영차! 자, 아무튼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강의실에 도착했는데 인스타를 확인하는 모습. 네, 저희 강의실 잠깐 보여드리면 애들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랑 이제 밥을 먹으러. 아니 뭐해, 자연스럽게 해.
존나 부자연스럽죠?
고릴라 놈아 차려. 저, 유튜브 나오고 싶다며. 네, 앞에 보이는 저희 학과 대표 헬창 황철순이죠. 네. 로이드도 맞고 뭐 온갖 불법을 다 하고 있는. 이게 지방 메디컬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교통이 X이에요. 원주 30분에 버스가 하나 와서 이렇게 자차를 몰고 다니는 친구들이 한 명씩 있습니다. 근데 얘 벤츠모는 상당한 재력가 친구여서 친하게 지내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누워있으면은 한 한두 시간 그냥 순삭이 됩니다. 너무 편해요. 이 꾀재재한 자취방이지만 너무 편한데 이제 슬슬 제가 헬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운동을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를 마치고 되게 따뜻한 과잠을 입고 이제 헬스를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laughs> 제 침대 모습들이 보이는데 제 방이 신기하게도 침대가 두 개가 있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올 때부터 이랬어가지고. 근데 뭐 이제 곧 떠나니까 아무튼 주저리 주저리는 좀 그만하고 이제 운동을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에 거의 다 왔는데 이거 찍기가 <laughs> 진짜 항상 느끼지만 계속 느끼고 있는데 많이 부끄럽네요. 학교 내부에 있는 헬스장에 왔는데 동기를 찾았습니다. 현솔씨. <laughs> 부끄러워서 도망가 버리는 모습 좋아요.
저기요.
에?
혹시 무슨 운동하고 계세요?
아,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 운동 끝나서 이제 퇴근해보겠습니다.
일어났습니다. 한번 아침 수업 갈 준비를 해볼게요.
아침 수업을 가고 있습니다. 좀 너무 피곤해서 비몽사몽한데, 저희 학교가 이번 학기에 아침 수업이 4개나 있어가지고 좀 되게 힘든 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학기가 거의 종료되고 있으니까 기말고사 하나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봐야죠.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이 거리도 한번 걸어가는 길 풍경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찍고 있는데, 되게 약간 뭐라 말할까, 서울 외곽 느낌? 근데 여기도 애초에 원주시 외곽이라고 제가 원주 현지 친구들한테 들어가지고.
뭐 현우진이 아주 근엄하게 뭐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저에게 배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화면빨이 엄청 잘 받더라고. 플러스 청소년과 안 된다고 하지만 치과에는 어린애들 많이 갑니다. 어렸을 때 뭐야? 엄마 젖을 먹어야 되는데 대부분 아이들이 분유 먹고 자라고 막 그러잖아. 그러면 잠.
자, 만종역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항상 KTX를 타고 서울역으로 가는데 금요일만 되면 너무 행복합니다. 본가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지금 빨리 들어가서 쉬고, 오늘은 이제 수업도 다 끝나고 금요일이라 쉬다가 쉬고 내일부터는 아마 과외도 좀 하고.
이제 과외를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는데 좀 피곤해가지고 저희가 학과에서 만드는 공진단인데 하나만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효과 좋아서 좀 평소에 기운 좀 딸리시고 힘드신 분들은 한의원 가서 공진단 한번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한번 먹어보고 과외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왔는데 지금 과외로 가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요. <laughs> 미쳤어요. 이제 완전 겨울이구나 싶고, 오늘이 또 하필 수능이 다음 주 목요일이거든요. 오늘 일요일인데 마지막 과외 한번 잘 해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외가 끝나고 집에 가는데 수능 선물, 수능 그동안 사실 학생한테 줘야 되는데 고생했다고 어머님이 이렇게 선물을 줬습니다. 이럴 때마다 약간 진짜 그래도 가르치는 보람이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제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과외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못 참아버리고 족발 샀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으아. 아. 자, cheers. 슛. 아, 미쳤습니다. 좀 불족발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얘 보세요, 얘. 아, 미쳤다. 슛. 아, 이건 못 참. 아, 지금 목소리 톤이 조금 낮아졌죠? 이따가 과제 좀 하다가 <laughs> 오늘 일요일이라 원주에 가야 돼서 에휴, 또 수업 <laughs> 열심히 들으러 가야죠. 아무튼 과제 좀 하러 가 보겠습니다. 와, 날씨 엄청 추워요. 하지만 강원도 최전방에서 버텼던 나. 지금 약간 야간 근무 나가는 룩이죠. 네, 지금 기도리에 목토시까지 따뜻하게 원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수업이 11시라서 되게 여유 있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저는 목도리 같은 거 안 하고 목토시를 이렇게 쓰는데, 이따 저녁에는 오늘 또 밥약이 있어가지고 밥약 전까지 수업 열심히 들어보고 한번 또 하루의 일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мя우. 흑고양이다. мя우. 야, мя우. 대답을 안 하네. 수업 시간 전에 졸업생들 롤링페이퍼를 쓰고 있습니다. 존나 부럽죠. 이제 돈 벌 수 있으니까. 하지만 공보의를 3년 가야 된다는 거. 좋아하는 선배 있나요?
저는 또 이 정성우 형님 좋아합니다.
아, 보라색.
예.
빼곡하게 썼네요.
네. 어.
네, 지금 밥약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선배와 생긴 밥자리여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정거장에 도착했는데 선배들이 보이네요.
유튜버.
<coughs> 예, 칙칙하게 남자 넷이서 이렇게 낑겨 앉아서 가고 있습니다.
되게 궁금하네요.
선배님 혹시 밥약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혹시 신현상 선생님 좀 아시는 거 있으십니까?
네, 본과 3학년 신현상 선생님 한번 얘기해 주시죠.
밥은요? 아, 밥은 그 우리 귀요미 신입생들한테만 사주는 거라
음, 음, 음.
거기서 또
밥을 사주면 이제 그러니까 얻어먹은 만큼 이제 그만큼 괴롭힐 수 있죠.
아,
괴롭히겠다.
제가 괴롭
이 발언 좀 논란이 되겠는데요.
예, 이게 그 상지 한의대 선배들의 본체고요.
아, 이 신현상 씨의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것 꼭 좀, 네.
예. 근데 신현상 씨가 또 남자 여자 대하는 게 그렇게 다르다고.
허허.
현상이가 밥약에서 또 현대 내무부 장관님을 만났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이제 아들내미는 또 강하게 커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거 뭐 폭로 브이로그인가요, 형님?
아, 그런 건 아니고 이제
<laughs> 컨셉이 뭐죠, 대체?
폭로 브이로그.
하면 되는데, 여기가 좀 신기한 게 제가 대학을 4개를 다녀봤는데 여기 밥약이 상당히 퀄리티가 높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렇습니까?
예, 상지한의 또 자랑 중에 하나죠.
음.
보통 이제 한 7,000원, 8,000원짜리 뭐 학식 이런 거 사주는데, 예, 이 동네에 미쳤어요.
아, 저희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한 3, 4만 원 flex 합니다.
기본 회, 기본 고기.
예, 이게 한의사구나. 아. 여기가 원주 놀랍게도 시내입니다. 예.
시내라뇨.
이게 시내예요. 예.
그냥 주택가, 앞 상가, 거리 이 정도.
우리 뭐 먹으러 갑니까?
아니, 저희 또 해 먹으러 가잖아요. 요즘
둘이 여기 보이겠지만 대학 문화의 하나죠. CC.
아니 뭐 <laughs> 커플룩이요?
바로 앞에. 예, 바로 앞에 CC 바로 발견.
<laughs> 아니 진짜.
동기 한 명 같이 왔죠.
아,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동기 조중이 어떻습니까?
아, 중이 형 진짜
네, 지금 얼굴 보호를 위해 아래만 찍고 있어요. 네.
이 정도로 미친 사람인 줄 몰랐는데.
네, 편집.
<laughs> 아니, 형이 뭔 말 하면 다 편집한다 해가지고 우리 중이 형 생각보다 진짜 멀쩡한 형이고 좋은 형이고.
네. 멀쩡합니다, 저. 예. 필기는 예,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근데 저희 이제 또 이제 학과 특징 중에 하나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필기한 거를 공유를 해서 굳이 필기할 필요가 없는데, 사실 공부를 열심히 하려면은 자기도 들어야 되는데, 솔직히 좀 뭘 배우는지 알려드리면 정말 교수님 죄송하지만 예, 제 한 필기입니다. 예. 즈유.
이거 맞나요?
그냥 어질어질하죠. 예. 애들이 저 처음 들어왔을 때, 아, 형 때는 한문 배우지 않았냐? 날 무슨 국민학교 <laughs> 뭐 박정희 때 사람으로 <laughs> 알고 있는데, 아니 3학년 때 배우긴 했는데 난 이제 내신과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라 한문 7등급이란 말이야.
NC 필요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내신.
엄청나네.
아 그래, 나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데 막 괜히 이제 내 비슷한 또래들은 또 한문을 잘하니까 괜히 비교가 되어 버리는. 그래서 아무튼 사실 여기 중국어도 있고 있어야 되고 또 다른 것도 있어야 되는데 파일이 저는 없죠. 다른 애들은 있는데 공부를 안 한다는 뜻이에요.
이런 거는 하고 있어요 지금. 아무튼 이런 사람도 잘 버티고 있으니까 공부 열심히 해서 한의대에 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PC방에 도착했는데요. 역시 어느 대학가나 이런 PC방이 있죠. 제 친구 환상이 저랑 동갑인데 얘는 내년이면 끝이에요. 저 5년 남았어요. 얘를 볼 때마다 화가 치밀어 올라요. 나랑 3년만 더 살았으면.
야, 맥주 같은 거 나와도 되냐?
예. 아, 당연하지.
나와도 되지? 뭐 갑자기 뭐
이야, 요놈 때깔 보소.
19금 걸리는 거 아니야?
가자. 수요일 아침에 매우 안 돼. 이따가 발표가 있어서 좀 일찍 일어났는데 예열 좀 해야 돼서 발표에 항상 열심히 임하는 사람이라서 좀 예열을 해야 돼서 씻으면서 루틴들 좀 하고 또 발표까지 야무지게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잘 지내라던 그 말들을 다 이것 좀 보세요.
오!
지금 핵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핵이다! 핵이다! 사실은 이 단계면은 죽었다고 보셔도 되는데 이 병무청에 문의를 해봤는데 핵이 있을 경우 방사능이 이제 유입이 되면 안 돼서 유입 경로를 다 차단해야 돼서 이 손가락을 이렇게 V자로 만든 다음에 코를 막고 입을 눈을 막아주고 귀까지 막은 다음에 플랭크 자세로 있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하면서 그래도 계속 있으면은 그래도 생존 확률이 한 0.1% 정도는 된다고. 대학생활의 묘미 중에 하나죠. 동아리 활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야구를 좋아해서 제 자취방과는 다르게 굉장히 모던하죠. MZ스러워서 그런지.
이게 요즘 유행이라고.
근데 존나 더러워요. 네. 좀 제가 엄마였으면 좀 때렸을 것 같아요. 네. 수험생들이 좀 많이 볼 것 같은데 이제 대학 문화 중에 되게 좋은 것 중에 하나 또 CC라는 게 있는데 왜 웃으시죠, 서현 씨? 꽈시 씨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조서연 씨?
제가 생각해 봤는데요.
아, 생각해봤네.
준비성.
이제 매일 볼 수 있고.
뭐 아무튼 네, 이사학번 상지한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내년에 혹시라도 오시면은 서연이가 돈이 또 그렇게 많아요. 밥약 많이 걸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자 후배 환영해요.
와, 이거 넣으면
일단 이거는 편집 안 하고 넣어야겠다. 멋진 한의사가 됐습니다, 진짜.
아, 아니요. 아, 더 훌륭하게 되셔야죠.
너무 진짜 영광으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저희 일주일의 생활이 마무리됐는데 우선은 봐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영상을 하나를 따로 찍으려고 마음을 먹은 게 DM이랑 유튜브 댓글로 되게 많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실제로 와보니까 한의대 어떠냐? 한의학은 또 잘 맞는 것 같냐? 왜냐면은 사실 외부에서 한의학과 관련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이 학교인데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어서 실제로 와보니까 어떠냐? 이런 질문들 많이 들어와서 이거를 끝으로 제 소감을 한번 1년 동안 공부해본 소감을 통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지금부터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아직 6년 중에서 1년 배운 거라 사실은 한의사 하면은 생각이 나는 뭐 침이라든가 뭐 추나도 있고 부항도 있고 뭐 한약도 있고 한데 이런 거와 관련해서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아직 배운 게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은 더 한자에 친숙해지자, 그리고 기본적인 베이스를 쌓자, 이런 공부를 했다 보니까 아직은 사실 학문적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 느낀 점은 애들이 아무래도 공부를 좀 잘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이 사실 대학 공부가 제가 다른 학교도 다녀봤지만 한의대도 거의 비슷한 결인 것 같아요. 약간 내신 위주의 암기 공부인데 뭐 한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사실 고등학교랑 똑같잖아요, 이름이. 거의 시기도 비슷하고. 그래서 이런 내신형의 암기 시험은 나랑 진짜 안 맞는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아요. 또래 애들 이제 취업하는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한의사라는 직업을 뭐 아직은 일을 하나도 안 해봐서 이것도 되게 웃기실 수도 있겠지만 너무 잘 선택했다라는 생각이 1년을 다니면서 더 굳건해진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만한 직업이 없고 또 나랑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라는 좀 근거 없는 자신감도 들고, 뭐 내가 공부는 비록 좀 잘 못할지언정 돈은 가장 많이 버는 한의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 좀 잘 살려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무튼 5년 잘 마무리하고 나중엔 정말 유명한 한의사가 되고 싶다라는 목표가 생긴 것 같습니다. 아무튼 끝으로 브이로그를 정말 사실 그전에는 막 20초, 30초짜리 약간 대충 대충 찍어서 올렸는데 한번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laughs> 댓글, 뭐 알람 설정은 아니더라도 구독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좋댔구만!